뛰어라.
시작한다 이제.
포커싱 프린이 얘기하는 거 때려주세요. 나 야타 부조화 걸 거야.
오케이 오케이. 프리나 얘기하는 거 같이 물어줄게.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정면 갈게요.
정면으로 가자. 정면으로 가 이거.
어이구.
윈스턴 내렸다.
정면에서 저기로 한번 뚫어줄게.
윈스턴 내렸다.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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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솔저 트레.
뭐, 솔트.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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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어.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오케이 오케이.
야타 야타 있어. 야타 루시 아이고.
아, 터졌어, 바로.
터졌어 터졌어. 빼야돼 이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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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힐러 물었어. 힐러 힐러. 힐러 우리 힐러.
아니야, 상대 힐러 좀 물어줘.
이거 빼야돼. 이거 빼야돼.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한번 빼야 돼.
아니, 이거 우리 왜 말 안 하고 뛰어, 갑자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나 말했어.
윈스턴 부조화.
뛴다고 말했는데?
이번에 우리 들어간 게 늦어가지고 그냥 우리 지키기 나왔어.
어.
그냥 쟤한테 지켰어야 됐어. 그냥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컷, 바로 가자.
nice, nice, nice. 바로 가보자.
방금 솔트 루시우 젠졌다네.
바로 가본다.
솔트네.
가자 가자 가자.
잠깐만.
나 왔어.
아니,
야봐, 나
젠야타 부조화,
오른 정면 때, 정면, 정면 쪽, 정면 쪽, 정면 쪽.
가는 중, 가는 중, 기다려, 기다려.
거점 먹어줘, 거점 먹어줘.
야, 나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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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어.
거점 먹어줘.
천천히 거점부터 먹어 거점부터 먹어.
야, 루시우, 루시우,
거점 먹어주고.
아니, 2층에
루시우.
야, 이거 원숭이부터, 원숭이부터.
솔져, 3층에 솔져.
오케이 루슈.
야, 이거 힐다, 해. 아, 나 이거 빼야겠다. 아, 안 되겠다.
우리 힐러 그냥 물린다.
너무, 너무 녹는다.
힐러가 그냥 녹는다 그냥 아예.
디바형, 디바형, 디바형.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좀 케어해주세요. 형. 저 안 되겠다.
아, 그만 터졌다. 그럼 나 같이 안 물러가고 힐러 쪽에 있는다.
네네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용검 거의 다 찼어요.
상대 솔저 궁 있을 거야.
90.
상대 솔저 궁 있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한번 하나
우리 초월 몇이야?
2층 간다.
궁 빼는 싸움으로 가봐. 그냥 궁 빼는 싸움으로 가야 돼 이거.
그래, 뭐, 젠야타 부조화,
들어가봐.
아, 우리 솔저 불러 갈래? 우리 솔저
젠야타 부조화, 또 젠야타 부조화.
용검 찼어요 용검 찼어요 용검 찼어요. 자 펄스 펄스 했고.
어!
아, 미안.
우리 여기 윈스턴, 여기 윈스턴.
아직 이제 깨야 돼. 트레 부조화. 트레 부조화. 까비.
야, 다 죽었어. 뒤에 트레 있어.
트레 뒤쪽, 트레 뒤쪽, 트레 뒤쪽.
뒤에 트레 있어. 뒤에 트레 역행 빠지,
아, 이거 다시 가야 돼.
트레 너무 못 자르는데?
트레 역행 빠지, 트레 역행 빠지. 아깝다.
뺐다가 다시 가요. 뺐다가 뺐다가.
아, 우리 자꾸 regroup이 안 돼. 트레 부조화, 트레 부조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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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트레 부조화.
상대 궁 엄청 많이 크는데 이거.
상대 솔저 궁 있어, 솔저 궁 있어, 솔저.
상대 궁 5개야 이거. 상대 궁 5개야 그냥.
솔저 공 있다고?
상대 솔저 궁 있어, 이거.
그냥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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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스 왼쪽 테라스 윈스턴.
트레 빼고 다 있어, 트레 빼고 다 있어, 트레 빼고 다
알았어.
나 기다려봐.
있어 애들.
아, 솔저, 솔저 뛴다, 뛸 준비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솔저 부조화, 솔저 부조화.
컷, 솔저 컷.
컷.
솔저 필 컷.
젠야타.
들어가,
야, 초월부터 써봐. 초월부터 써, 그냥. 오케이, 오케이.
루시부터, 루시부터, 야타.
야타 보자. 야, 야타 봐, 야타 봐.
야타 부조화, 야타 부조화, 아, 아니야.
야타 먼저, 야타 먼저, 야타 먼저.
루시오 부조화, 루시오 부조화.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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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배달.
트레 부조화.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컷 야타 컷
아, 디바니, 디바니 컷.
트레 보자, 트레 보자.
야타 컷.
야, 거기 못 치고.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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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야타 미안.
여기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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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도망간다.
디바.
어, 뭐야? 와, 이거
아이고.
거점 거점 거점.
못 찍었네.
루시필, 아, 아깝다. 솔저 필이야, 솔저 개필.
비벼, 비벼, 비벼.
최대한 비볐 최대한 비볐어.
아깝다, 아깝다.
어우.
이거 윈스턴도 개핀데.
그러니까 우리, 아, 야, 이거는 근데 실력차가 문제가 아니고, 그 뭐냐, 우리 너무 안 맞았어, 이거는.
이번에 좀 안 맞았다. 이번에 좀 안 맞았어.
이거 안 맞았어, 이거. 이건 실력차가 아니고, 이건 좀 안 맞았어.
이번엔 진짜 안 맞았어.
괜찮아, 괜찮아.
이건 진짜 안 맞았어.
그리고 내가 좀,
맵정하기 판이니까 상관없어요.
내가 좀 못했다, 이번엔.
아, 이분 진짜 잘 쏘더라. 말이 안 되던데?
그러니까 이게,
이분이 4300, 4400 아니에요?
어, 맞아.
표적.